와, 진짜!
도저히
와, 진짜!
마무리.
이거는! 얘들아! 자, 현재 승격전 1승 1패. 이번 판 깔끔하게 2승 1패 만들기 위해서 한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말파 되게 많이 하는 친구인데, 말파가 most 2에다가 승률이 60%가 넘는데? 얼마나 잘하나 한번 봅시다. 어떻게 해야 말파로 승률이 60%가 나오는지! 아파요. 1렙 때 W, 저기 W 맞죠? W 키고 막 평타 치러 오는 거 봐. 징그러워 죽겠어. 하지만 어림도 없지. 1렙 때는 당연히 탈론이 유리하지. 평타 치러 오면. 춤춰, 춤춰. 얼씨구 지금 신났지. 그냥 아주 그냥. 이거 신들아, 아니 뭐야, 신이라는 말이 왜 나왔지? 스카너 말파면 어차피 갱당할 일은 없을 것 같거든요? 갱을 무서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거든? 아, 왜 이러세요? 아, 오라 그래. 불러, 불러. 불러! 오라 그래!
퍼스트 블러드.
라인도 나쁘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라인은 나쁘지 않았지만 bottom은 나빴죠.
처치.
오, 나쁘지 않죠? 오, 나쁘죠? 오, 나쁘죠? 고치 빗나가고 W 빗나가고. 하나만 맞았어도 잡았겠다, 까비. 감전! 아까 터졌구나. 왜 이렇게 아파? 근데 말파 점화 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 쫓아내시는 동안 저는 이거 미드 라인 밀어놓으면 이거 라인 다 태울 수 있죠? 근데 이거 블라디도 내 <gasps> 이길만한데? 하나 점사, 하나 점사. 고치! 날려라고요! 고치 왜 아끼는데?
당했습니다.
아, 너무 아깝잖아, 이거는. 고치 바로 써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이제 억지로 말파 솔킬보다는 사실 로밍이 좀 더 안전하긴 하거든요. 되게 지금 이거 고치! 아, 좋아요, 앨리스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죠, 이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대박이죠? 이거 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갱플님 이어시 정립해드릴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엥? 내 킬은 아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차피 말파 솔킬각 안 주고 저런 식으로 있으면은 이렇게 확실하게 로밍으로 풀어주는 게 훨씬 좋아요. 지금 말파 CS 12개. 이거 어차피 전 이제 말파 잡을 생각이 없기 때문에 기동신에다가 롱 소드 2개 가가지고 게임 좀 화끈하게 터트려 볼게요. 와, 이거 갱플 1kill에다 1어시 챙겨가지고 지금 입 찢어지죠? 입만 찢어진 게 아니라 지금 블라디한테 머리도 찢어지겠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이거 한번 잡긴 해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됐다, 이건 잡았죠?
나이스. 이거 이번 판은 그냥 무조건 앨리스랑 탈론으로 게임 끝낸다는 마인드. 무슨 느낌인지 알죠? Bottom이 근데 어이구 우리 bottom 너무 신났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이구. 너 뭐해?
제압되었습니다.
와 <laughs> 진짜. 이거 챔피언이 안 움직여. 야 이거 챔피언이 움직일 줄 모르는데 그냥 말파랑 스카너한테 걸리니까? 야 이거 진지하게 고민 좀 해봐야겠다. 이거 그리고 극딜 갈 때가 아닌 것 같거든요. 이거 드블죽 템트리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드락 불클 중문. 어차피 이거 말파도 탱 가면은 이번 판은 드블죽 각이다. 이거 극딜은 좀 오반 것 같아. 지금 상황을 보니까 게임이 좀 오바네. 수은은 근데 가도 솔직히 CC기가 하나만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 덮이면은 두 개, 세 개가 덮여서 수은 하나로 풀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딜 자체를 버틸 수가 있어야 돼서. 근데 진짜 bottom 너무 다 당해주긴 한다. 저러면은 당연히 우리 정글이 속상해하지. 뭐야 스카너 딱대 딱대 딱대. 지금이다! 나이스 스카너 노플. 어차피 드블죽 트리 타도 원딜 암살은 그냥 되거든요? <laughs> 그만해. 뭐 어떻게 도망가. 아 이거 그냥 답이 없는데? 이거 bottom은 풀어줘도 망하고, 그러니까 상대 미드 정글이 그냥 미드 망칠 생각으로 게임하니까 top은 계속 그렇게 따이고 top대로. 좀 심하다. 진짜 노플이라 따라갈 만한데. 잡았다. 나이스. 오, 앨리스 너무 깔끔한데? 방금 되게 침착하게 고치도 알리고 한다. 일단 집 가서 드락, 얼른 사옵시다. 저거 뭐야? 챔피언이 안 움직여.
적을
스트레스 받아. 어이구.
제압되었습니다.
와, 대박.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는 플래시를 왜 또 일로 쓰는 거야?
Triple kill.
말파 트리플 킬인데? 야, 이거 bottom이랑 top이 진짜 아예 답이 없는 친구들인데 실력 차이가 나는데 너무? 이게 조합도 밀리는데 라인전은 라인전대로 다 밀리고?
소멸됩니다.
이거는 그냥 답이 없지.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왜 채도 안 치냐고요? 아직 그래도 끝난 게임 아닌데 굳이 팀원 사기 떨어뜨릴 필요는 없으니까요. 어차피 채팅 친다고 막 게임이 막 뭐 서렌을 치던 게임을 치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 이런 건 어떻게 피해야 되는 거야 근데? 난 잘 모르겠어. 이거 절대 못 피하지 않아요? 이거 뭐 어떻게 피해야 돼? 이거 다 내 잘못인가 당해준 거? 나는 그냥 CS만 먹은 거 같아. 딜교도 안 했는데 이거 다 죽은 거. 이 네 번을 다 저렇게 죽었지 않나 나 지금? 세 번?
나이스. 600원 먹어. <gasps> 600원 제압고리 걸려 있었다고? 심하다. 얼씨구. 이거 전령 아까 풀었구나. 그래도 이거 타워 상황이 되게 좋기는 하네요. 다행이다. 그리고 신발을 지금은 기동신 뽑았긴 한데 이따 상황 봐서 헤르메스로 바꿔야겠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차피 바꿔야 되긴 하거든요. 원래 드블적 트리 탈 거면은 무조건 헤르메스 가긴 했어야 되는 건데 이거 중간에 너무 애매해가지고 내가 기동신을 사버렸다. 무조건 드블죽을 가겠다 하면. 근데 이 판 내가 게임 시작할 때 그냥 별 생각 없이 해가지고 크게 생각을 안 해. 아니 말파 언제부터 기다리고 있었어? 저거는 사이코패스 아니야 그냥? 저건 정신병인데? 얘 한 30초 1분을 그럼 저기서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 아니야? 진짜 그냥 평범한 말파 유저도 아니고 그냥 개또라이인데 저거는? 내가 볼 때는 이거 처음에 말파한테 까불면 안 됐어. 솔킬을 따면 안 됐어. 솔킬 따가지고 화난 거 아니야.
빨리 끝내자.
아니 레오나님은 <laughs> 여기 명당이야. 레오나 명당? 나 저 장면 아까 한 10분 전에 봤던 장면인데? 아유 잘됐다. 잡아라. 아유 속이 시원하다. 가자 이거. 가자 이거 할만해 할만해. 딱대 딱대 딱대. 아 너무 맛있어. 아 이거지. 이건 확실히 불쾌 가니까 그 딜 박히는 느낌이 확 다르긴 하다. 우리 자야 좀 살려주라. 야 나이스. 자야 너무 잘했어. 와 라칸 대박. 라칸 너무 잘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번만 나이스. <laughs>
적이
저마? 아 너무 맛있어. 나는 저걸 내가 어떻게 해줄 방법이 없어서 저희 팀을 믿어볼게요. 딱대 딱대 딱대. 아 너무 좋아요. 아 속이 시원하네. 저 말파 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 아까부터 하는 짓이. 오 안 좋아요. 오 좋아요. 안 좋아요. 아 좋아요. 딱대 딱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 대 딱대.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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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오, 뭐야. <laughs> 저 어떻게 산 거야? 저 왜 안 죽어? 저 버그야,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번만 죽어주세요, 진짜. 아, 드디어 잡았어. 딱대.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아, 근데 딜 되게 잘 나오죠, 이거. 이렇게만 가도 암살 그냥 됩니다. 딜이 절대 안 부족해요. AD 지금 되게 높거든요? 공격력이 부족한 게 아니라. 와, 근데 블라디, 말파, 스카너 셋이서 이거를 이길 수 있을까? 근데 왠지 저 친구들이라면 해낼 것 같기도 하다. 자, 보여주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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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걸 못 잡네.
당했습니다.
아, 옷이 없는 거 너무 좋아요. 상대 CC기도 많은 것도 있지만은 정확히는 그거예요. 상대팀에 제가 잡을 암살할 친구가 루시안밖에 없어서 암살은 이템 트리만 가도 되는데 어차피 한타 때 이제 버텨주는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간 거예요. 근데 나 스카너 왜 이렇게 나 이거 나까지 아까 제가 말파랑 스카너한테 몇 번 당하고 나니까 저한테도 지금 정신병이 생긴 것 같아요. 이상해. 막 스카너만 보면은 막 정신 나가가지고 막 뛰쳐나가가지고 막 죽이고 싶어. 나한테까지 정신병이 옮은 것 같아. 큰일 났다 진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상한 사람은 내가 맞긴 하지 생각을 해보면. 딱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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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대! 아, 좋아요. 아, 너무 좋아. 와, 근데 딜 박히는 거 봐. 딜 짱 세다니까 이거 이템 트리로 가도. 딜 박히는 게 장난이 아니라니까. 오! 초시계가 안 눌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아쉽다. 이거 루시안이 한 번에 안 터졌다. 저 말에 내가 못 걸었어. 저마가 쿨이었나? 스테락이 안 나오는데. 와, 너무 좋아요. 아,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더블 킬.
환장하겠네. 와, 이거 바론 치고 있지만 자야가 아직 멀어서 제가 볼 땐 이거 망했죠? 어?
파괴되었습니다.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아, 좋아요. 갱플 나오니까 저거 막을 수 있지? 이거 뭐 올라올 친구라 해봤자 없거든요? 그냥 이거 루시안 하나 올 거거든, 지금. 야, 온다! 야, 그 녀석이 와! 빨리, 빨리, 빨리! 급해, 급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빨리, 빨리! 아유! 아유, 놀래라. 가자! 풀템 떴다. 드블죽 템트리 풀템 떴다. 가자. 이템이면은 이거 슈퍼 캐리 할 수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나이스! 조심하지 않다가 죽는 그런 모습 나쁘지 않다 생각했는데. 그런 안일한 판단으로 죽음을 받아들이는 모습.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야, 이렇게 되면은 난 어떡하라고. 그래도 내가 잡아줄 거 다 잡아주긴 했는데, 피읍. 근데 이거 궁쿨이 돌거든요?
도저히
와, 진짜! 와, 진짜!
마무리.
이거는, 얘들아! 아, 이거 좀 <laughs> 이겨보자, 이렇게 해주는데. 아, 좋아요. 우리 팀들. 좋아요. 이게 자칸인가? 믿고 있었다고.
전장이 제압되었습니다.
이러려고 그래도 헤르메스 같이 루시안 마무리했다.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지. 이거 안 되나? 블라디 플래시만 없으면 되지 않나? 제발! 아! 어휴, 보는데 쫄깃쫄깃해 죽겠다, 그냥. 그렇지! 와, 대박! 잘한다. 와! 야, 우리 팀 가면, 우리 팀 막 성장 드라마 찍는데 가면 갈수록 잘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는 거야? 친구들! 맞는 거야? 딱대, 딱대! 거기 와드야, 친구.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 대, 대.
적을
대, 다 돼.
죽어! 아, 이겼다. 아, 힘들어, 씨. 아, 진짜 아까 그 bottom에서 그게 너무 심했어. 그거 이긴 게 대박이었어요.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